1600만 경인 시민이 궁금해하는 이야기, 탐정의 시선으로 경인 지역 이슈를 파헤쳐보는 시간, 편의 경인입니다. 자, 경기도에서 공익처분을 통해서 일산대교를 무료 통행 시행을 했는데요. 하지만 일산대교 측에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고 법원이 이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무료 통행 첫 단추는 끼웠지만 경기도하고 일산대교의 잇따른 소송 전 무료화는 문제가 없는 건지 이 얘기 제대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민의 교통기본권 회복과 통행료 무료화를 위해서 일산대교의 공익처분을 추진하기로.
경기도 일산대교가 전격 무료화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무료 운영에 들어가면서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료화 후 일산대교 하루 평균 교통량이 49% 늘게 된다며 이같이
일산대교 통행료 문제가 결국 법정에서 가려질 전망입니다. 최대 주주인 국민연금공단은
일산대교 운영사는 공익처분에 불복해 수원지방법원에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과 취소 소송을. 일산대교 통행료 무료화는 가혹하다는 법원 판결이 나오기가 무섭게 경기도가 2차 공익처분을 부과했습니다. 일산대교 통행료 징수금지 공익처분 집행정지 신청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다음 주 초로 미루어졌습니다.
이 문제 함께해 주실 두 분 모셨는데요. 민경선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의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또 이도형 청운대 연구교수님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일단은 좀 짚어볼게요. 일산대교가 지난 10월 27일 무료 통행을 했는데 일단 일산대교 측의 이 불복의 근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산대교 주식회사는 일단 무엇보다 계약자유의 원칙에 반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과거 적법한 절차에 의해 가지고 뭐 민자 사업을 체결을 했는데 이제 와서 뭐 한강 뭐 유일의 뭐 유료 도로다, 유료 다리다, 그리고 요금이 너무 비싸다고 하면서 뭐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사업자 지정 취소를 해버리니까 이게 너무 부당하다라는 게 바로 일산대교 주식회사의 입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계약을 그렇게 할 때는 그렇게 해놓고, 예. 네.
법원에서도 이제 통행료를 받지 못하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일산대교 운영에 어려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공익처분이 타당한지 아니면 부당한지 판단조차 하지 않은 상태에서 법인의 활동을 배제하고 그리고 뭐 희생을 감수하라는 것은 뭐 지나치게 가혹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지난번 제1차 공익처분 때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인용한 거거든요.
네. 네. 네.
한마디로 일산대교 주식회사는 경기도 처분이 너무 너무하다, 부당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일단 공익 지정 처분 자체는 가처분으로 일산대교 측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어떤 과정이 좀 있었는지 찬찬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경기도가 맨 처음으로 공익 처분을 한 사안은 일산대교의 사업 시행자 지정을 취소한 겁니다. 즉, 이 운영권을 취소한 사안이었고요. 자, 법원에서 기각되자 두 번째로 진행한 이 공익 처분은 통행료 징수 금지였습니다. 자, 근데 두 번째에도 법원이 일산대교 측의 손을 들어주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다시 유료화가 진행이 되는 겁니까?
뭐 공익처분에 대한 집행이 정지가 됐기 때문에 효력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즉 일산대교를 그동안에 이제 공익처분 이후에 무료 통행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뭐 다시 유료화가 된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즉 뭐 27일 정오부터 무료 운행을 시작했다가 이제 보름 만에 무료 운행을 막을 내리게 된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경기도는 어떻게든지 이제 무료화를 계속하기 위해서 1차 공익처분에서 지적받은 내용들 있죠.
네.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 그리고 법인 운영이 불가능 어려운 거 아니냐를 이제 타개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제 사업자 지정 취소가 아니라 이제는 통행료 징수 금지라는 방안을 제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거는 MRG를 선 지급해서 주니까 뭐 너네 뭐 돈 받으니까 이제는 뭐 운영할 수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방안을 내놓은 건데요.
그렇죠. 그렇죠. 손해 볼 거 없는 거 아니냐. 네. 네.
뭐 경기도 입장에서는 뭐 탁견 아이디어를 썼다 볼 수가 있고요.
네.
일산대교 그리고 국민연금공단 입장에서는 꼼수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공익 처분은 또 가처분이 받아들여졌다가 통행료 부분은 또 아직 뭐 그런 상황인데 그만큼 도민들이 좀 혼란한 거 아니냐. 이게 처분 좀 잘못 내린 거 아니냐. 도민들한테 혼란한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혼란을 드린 부분은 죄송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공익처분을 결정하기까지의 경기도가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준비한 게 아니라는 거죠. 치밀하게 준비했는데 판결이 그렇게 난 게 아쉬움 뿐인데, 실질적으로 공익처분을 하기 위해서 민간투자법 47조 공익을 위한 처분을 근거로 해서 경기도가 용역을 수행했습니다.
네.
공익처분의 타당성에 대한 연구 용역을 추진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공청회를 비롯해서 국회 토론회, 시군과의 협의, 또 국민연금과의 협의를 했지만 협의를 받아주지 않았지만 그런 것을 절차를 거쳐서 강행을 한 어찐 의미에서는 민자사업의 폐해를 단절할 수 있는 좋은 선례를 남겼었는데
네. 난게 법에 의해서 하긴 했는데 법원에서 제동을 걸었다.
너무 아쉽다. 예.
이런 부분 아쉽다. 우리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법원의 결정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그렇죠.
뭐 공익처분을 2차로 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일산대교 입장에서는요, 피해 문제점이 그대로 남아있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통행료를 받지 못하는 건 똑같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MRG 선 지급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애시당초 무리가 있었다 볼 수가 있습니다.
힘들었다. 네.
즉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익처분이 무책임했던 거 아니냐, 시민들 혼란만 가중시킨 거 아니냐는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
어떻게 보면 좀 인기 끌기 위해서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고 헷갈리는 거죠. 며칠 동안 무료하다가 이제 보름 뒤에는 다시 유료화되게 되면은
아. 처음부터 돈 내면 모르겠지만 안 내다가 내게 되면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익처분의 뭐 추진력, 취지는 물론 좋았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는 질이 잘 안 되다 보니까는 뭐 결국 호들갑 수도는 다 떨었는데 뭐 되는 건 없고 결과적으로 긴 소송전만 남아있게 됐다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자, 그러면 결국은 사실은 보상금을 얼만큼 주냐 안 주냐. 이 경기도하고 일산대교하고 금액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교수님.
네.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은 고리의 선순위와 후순위 차입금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의 서로 관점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네.
일산대교 주식회사는 국민연금공단으로부터 일산대교를 인수하기 위해서 2,500억 원을 차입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이자의 선순위 차입금이 8%, 후순위 차입금이 무려 20%나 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일산대교 주식회사의 지분은 100% 국민연금공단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자기가 자신에게 비싼 이자를 주고 빌린 소위 셀프 대출을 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 비난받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오.
근데 대부분의 대한민국에서 하는 민자 사업들이요, 이런 식으로 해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투자 비용을 이런 방식으로 편법적으로 다시 회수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국민연금공단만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아니라 대부분 민자사업이 그런 식으로 운영되는 측면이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제일 커요. 예. 음. 어.
여기에다가 뭐 MRG까지 포함해서 2038년까지 수익을 얻게 되니까는 국민연금공단 일산대교 주식회사 측에서는 7천억이라는 기대 수익을 예상하고 있고요.
네. 음흠.
반면에 경기도는 야, 이거는 거의 사채 수준의 이자 아니냐, 무슨 20%의 초고금리 이자는 문제가 있다.
음. 음.
그래서 셀프 대출 아니냐라고 하면서 일산대교의 잔존 가치를 최소 2천억에서 최대 3천억 정도까지로 추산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입장 차이가 크고요.
네.
최대 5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일산대교 쟁점 중에 하나가 지자체의 이 민자사업, 제동을 건 거가 핵심이거든요. 그렇다 앞으로 뭔가 지자체에서 민자사업 할 때 뭐 다 지금 뭐 저런 식으로 좀 하다가 스톱시킬 수도 있고 이런 문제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예. 실제 SOC 사업 건설사 같은 경우는 국가나 지자체가 재정사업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네.
다만 이제 재정 상황이 어려웠을 경우에 이러한 민자 사업을 도입해서 필요한 사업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일산대교는 다른 민자 사업과 다릅니다.
네.
일산대교는 초창기에 민자 사업이 도입되면서 당시에 허술한 법에 의해서 이게 만들어진 다리다 보니까 총사업비가 1,784억 원이 들고, 그리고 민자사업자가 그중에 1,485억 원, 그리고 경기도가 295억 원 들었는데, 문제는 2038년까지 30년 동안 최소 운영 수입을 보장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네. 음.
결국 이런 부분이 문제가 돼서 다른 민자사업 같은 경우도 국민 여론의 수렴을 통해서 개정이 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최소 운영 수입 보장제도 폐지되고 여러 가지 불합리한 부분들도 법 개정을 통해서 시정되었기 때문에 이후에 추진되고 있는, 현재 추진되고 있는 민자사업은 과거 민자사업과 다르기 때문에 전혀 지장이 없다고 봅니다.
음흠. 교수님. 네.
제가 볼 때는 이 문제의 본질은 지자체와 민간 사업자의 신뢰에 반한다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자체는 초기에는 사업 예산을 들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
반면에 민간 사업자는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겠다는 예감과 맞아떨어지면서 민자 사업을 계약을 체결하고 진행을 했던 거거든요.
음흠.
그런데 한참 뒤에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이건 부당하니까, 이건 계약이 잘못됐으니까, 이건 무효다.
음.
계약을 파기하겠다. 공익처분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앞으로 어떤 민간 사업자가 정부나 지자체를 신뢰하고 민자사업을 하겠습니까?
믿고 들어오기 어렵다는 거죠. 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아예 처음에 계약할 때 잘해야 되는 겁니다.
네.
처음 애시당초 잘해야 되는데 나중에 사정 변경을 이유로 해서 바꾼다는 것은 뭐 법 원칙에서 인정하지 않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네.
함부로 인정해 주지도 않는데요. 게다가 민자사업 시장이 얼어붙을, 위축될 가능성도 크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전국적으로 공익처분이 남발될 우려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당장 일산대교 다리에 대해서 공익처분이 되니까 강원도에 있는 미시령 터널이라든지 그리고 마산과 창원에 있는 마창대교가 지금 공익처분을 하겠다.
네. 음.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하면서 지금 공익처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이건 시작에 불과하고 더 나아가서 이게 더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이건 문제가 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민자 사업에 제동을 걸었다 이제 비판을 받으면서 경기도도 다른 한편에서는 뭐 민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게 또 많습니다.
그렇죠.
예, 향후 일산대교와 같은 논란을 불러올 가능성은 없는 겁니까?
일산대교 무료화는 좀 다른 경우라고 봅니다. 모든 민자사업과 민간 투자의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보면 곤란하다고 보는데, 실제 일산대교는 28개 다리 중에 유일하게 유료 교량입니다.
아. 그렇죠.
이게 특정 지역이 차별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양, 파주, 김포의 주민들이 민원을 제기한 것이죠. 그다음 국회의원이나 모든 정치인들이 공약을 하고 했던 사안입니다.
네.
특히 이게 무료화가 유료화 된다고 하면 가장 큰 문제가 이게 최소 운영 수익 보장의 문제가 있습니다.
네.
지금 한강 다리가 28개의 다리가 있는데 다 보시면 촘촘히 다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산대교가 있는 부분에서는 김포대교하고 거리도 엄청나고 이후에는 제2 순환 고속도로 다리가 생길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상당히 거리가 멉니다.
멀어요.
그러면 결국은 그 김포도 지금 한강 신도시가 개발되고 있고 고양도 장항주택단지를 비롯해서 창릉 신도시 등 여러 가지 이 단지들이 조성되고 있으면 서로 간에 왕래가 필요한 다리가 필요한데 실질적으로 일산대교가 무료화가 되지 않는다면 최소 운영 수입 보장 때문에 결국 다리를 못 지으셨으면 신규 다리를 놓을 수 없는 불합리한 구조인 것이죠.
음. 네. 네.
유일하게 일산대교만 이용해야 되는 정말 잘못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산대교는 약간은 차이가 있다. 다른 어떤 민자사업하고는.
네네. 네.
이게 결국은 국감에서 했던 얘기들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여당 의원들이.
경기도와 또 이용 주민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이게 과도한 통행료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해왔죠. 국민연금이 투자한 장기 차입금이 이자로 연 8%의 높은 수익을 내고 있고 더구나 후순위 차입금의 경우가 거의 사채 수준의 20%다.
또 우리 국민연금법에 보면 102조입니다. 국민연금기금이 재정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수익을 최대한 증가시킬 의무가 있다. 또 이런 규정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참 충돌해요. 국민연금 입장에서 국민 돈 받아서 지금 운용하는 건데 쉽게 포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마 이번 본안 재판에는 법원에서 이제 이 부분을 들여다볼 것 같아요. 수익률하고 일단은 폭리냐 아니면 적당한 이익이냐.
예, 예.
좀 폭리다.
예, 폭리입니다. 근데 폭리라고도 볼 수 없는 게 실제로 지금 쉽사리 합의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네.
왜냐하면 경기도와 국민연금이 이것을 합의하게 되면 이후에 여러 가지 협의 과정에서 왜 수익을 서로 양보를 했느냐라고 해서 결국은 배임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배임죄 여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 법에 명시돼 있듯이 공공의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공익처분을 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법원의 판결을 맡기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고, 그렇죠.
예. 그래서 보상금을 정한다.
그러면 서로 수용할 수밖에 없고 뭐 배임죄도 성립하지 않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하는 것이라는 거죠. 어허. 교수님 보실 때는 미소를 짓고 있었 폭리다.
저는 폭리라고 생각합니다. 폭리긴 폭리인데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폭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폭리는 폭리인데 왜냐하면 계약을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합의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는 앞서 국민연금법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네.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형법상 배임죄가 성립할 수도 있는 겁니다.
쉽게 포기했다가는 본인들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네.
또 현행 이자 제한법상 금리가 또 연간 25% 아니겠습니까?
20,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 20% 도덕적으로 비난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국민연금공단이, 공기업이. 하지만 계약에 사법적으로 체결된 계약인데다 또 법 테두리 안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어서 결과적으로 합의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법 아니다. 네. 쉽진 않고
법원에 가서 시시비비 판결 나겠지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소 일산대교 주식회사 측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리할 것이다. 네.
네, 이 보상금 책정 비용의 50%는 경기도가 분담을 해야 되고요. 부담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50%는 기초지자체인 김포, 고양, 파주에서 분담을 해야 되는데 이 기초지자체에서 분담할 여력이 지금 됩니까?
네. 파주 됩니까? 파주?
파주는 제가 모르겠고, 예, 제가 고향 출신입니다.
고향을 물어보셔야 돼요. 고향을. <laughs>
네.
고향 됩니까?
예, 근데 좀 설명을 드리면, 예, 저를 비롯해서 경기도의원들이 일산대교 앞에서 1인 시도하고 지난 2월 4일 날 경기도가 일산대교를 인수하라, 그리고 여러 가지 정부와 3개 시가 고통 분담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
거기에는 일정 부분 분담을 해야 된다. 그 이유는 경기도의 민자사업이 일산대교뿐만 아니라 제3경인 고속도로가 있고 그리고 의왕 과천 간 고속화도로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100% 경기도가 이것을 분담한다고 하면 형평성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시군에서. 그래서 고통 분담 차원에서 명분상 부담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50%를 지자체가 분담한다는 것은 상당히 생각외로 많이 부담한 게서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힘들다.
저도 사실 그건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앞서 2천억으로 계산했을 경우에 김포시에서는 한 500억 정도 추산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3천억이라고 하게 되면은 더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김포시 같은 경우 한 500억 원 정도 추산을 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마련하겠습니까?
못 말할 것 같은데요.
결과적으로 김포시에 투입해야 될 SOC 예산, 뭐 교통이라든지 도로 예산을 거기에다가 투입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조삼모사 효과가 발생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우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그거 다 절로 넣어야 돼요. 다 글로. 그렇죠.
네. 예, 김포시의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 보상금을 국비로 충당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또 일각에서는 이용하지 않는 국민들이 더 많은데 이걸 국비로 비용하는 것이 맞느냐라는 의견도 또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사실 그 일산대교는 국가 지원 지방도입니다. 그러니까 일명 국지도라고 하는데요.
국지도.
국지도는 토지 보상은 경기도하고 건설비는 100% 국가가 부담하는 구조입니다.
네.
근데 2015년에 법이 개정되면서 개정됐지만 여전히 국가가 건설비의 70%를 부담하는 구조입니다. 다만 이게 일산대교는 그런 측면에서 민자사업으로 추진되다 보니까 이게 그게 적용이 안 된 것인데, 결국은 이 일산대교를 정부도 국가도 자유로울 수 없다. 이 부분, 인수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래서 일정 부분 정부도 인수 비용을 부담하는 게 맞다라는 것.
지금 그 얘기를 김포 시의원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그 김포 시의원들의 주장 요지는 포퓰리즘이다라는 얘기거든요.
예.
비판을 하면서 그런데 김포 시비라 도민은 안 돼. 국비로 달라.
네.
사실은 앞뒤가 안 맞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말이 안 맞네. 예.
다만 이제 수익자 부담 원칙에 반하는 거 아니냐. 왜 통행하는 사람들이 아닌 도민들의 세금을 넣어야 되는 문제에 있어서 어느 정도 그런 지적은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한강 다리 다 무료, 한강 다 무료인데 왜 여기만 돈을 내고 건너야 되느냐. 이거 사실은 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무료로 건너면 좋지만 민자 사업을 통해서 체결된 이상 민자 사업의 문제를 풀고 나서 이제 통행료 문제가 나와야 순서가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사회적 공감대, 합의를 이끌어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민간 사업자 측과 협상을 통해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히 연착륙을 해야지 이렇게 단박에 해결하기에는 많은 사회적 파장, 논란이 일으킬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일산대교 공익처분 결정, 이재명 경기지사 마지막 결재 본인 처분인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런 또 일각의 비판도 있어요. 이 선거운동 하려고 뭐 국민 수익 세금을 이렇게 막 쓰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도 있는데 이 부분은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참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일산대교는 많은 논란 문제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네.
불공정한 불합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또 국민연금공단이 공기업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도덕적 비난을 많이 가하기 때문에 더욱 논란이 촉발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의 발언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그 지적 다 옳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방향성, 명분 다 뭐 앞으로 그렇게 바뀌어야 될
경기도민의 교통기본권
네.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부정할 사람은 뭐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회복과 통행료 무료화를 위해서 일산대교의 공익처분을
하지만 문제는 방식에 있어서 너무 조급하지
아,
추진하기로
않았냐라는
연착륙 얘기하셨는데 너무 빨리 하셨다.
그런 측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비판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있다.
앞으로 소송을 통해서 이제 무료화 여부가 길게 시간을 두고 이제 진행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네.
하지만 대선 국면에 있어서 표심을 얻는 데 있어서는 긍정적으로 전략적으로는 좋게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뭐 SNS 통해서 이 가처분 결정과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유감 표명도 했고 공정의 가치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가 다시 한번 SNS 통해서 언급한 바도 있는데 이 부분은 국민 여러분들도 납득할 수 있고 수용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봅니다.
네. 네. 도지사라면 그런 처분, 법에 따른 처분 하고 가는 게 맞다.
실질적으로 남경필 전 지사 때도 선거 때 공약을 했고 실질적으로 행정처분, MRG를 지급하지 않는 행정처분을 해서 결국 소송까지 가는 결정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선거용이 아니라 당연히 주권자인 도민을 위해서 당연히 해야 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잘했다는 거예요.
네, 잘했습니다.
마지막에 가면서 그걸 꼭 하고 갔었어야 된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자, 뉴스 코멘터리 막전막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토요일 주말 저녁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피선거권 연령 18세로 발의를 한다고 하는데 통과가 되겠습니까?
제가 이제 만 29세에 출마를 했었는데 제가 뭐 어리다는 <laughs> 이유로 큰 가점을 받기보다는 뭐 거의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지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이 다 현명합니다. 뽑지 않아야 될 사람은 절대 안 뽑습니다.
20 몇 프로 뽑은 사람들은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사하구 의뢰 주민 22,328분 감사합니다.
이거
저는 뭐 더블 스코어 정도만 돼도 좋겠습니다. <laughs> 그 말 얘기를 듣는데 갑자기 눈이 촉촉해지네요.
예.
네.
OBS.
뉴스 코멘터리 막전막후 매주 토요일 저녁 7시 55분에 방송이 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요. 어!